자, 이제 춘천 가는 길입니다. 오늘 재판이라서 좀 일찍 출발했고요. 제가 얼마 전부터 이제 인스타나 유튜브에 영상을 좀 본격적으로 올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동할 때 한번 이런저런 제 생각들을 정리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우선 첫 번째 주제는 그 클라우드 시스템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클라우드 시스템. 저희 사무실, 특히 이제 변호사 사무실은 <coughs> 되게 좀 아날로그 스타일이 강하죠. 오히려 일반 기업체보다 변호사 사무실은 훨씬 아날로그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뭐 법정 가보면 아시겠지만은 기록들, 그 재판 기록들을 다 이렇게 출력해서 들고 직접 가는 경우, 그래서 변호사 사무실에 가보면 이렇게 소송 봉투에 두껍게 노란색 봉투로 쫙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제 사무실은 이제 기본적으로 paperless, 그러니까 종이를 쓰지 말자는 거예요. 그게 뭐 보관상의 문제도 있고 효율성에도 떨어지고, 그래서 자료는 의뢰인한테 받으면은 무조건 원본은 절대 받지 않고 사본을 받거나 안 그러면 PDF로 달라고 해서, 그래서 저희들이 그 어떤 클라우드를 쓸 건가 되게 고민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최종적으로 합의 본 게 구글이죠. 구글. 그래서 구글 스위트를 이렇게 가입을 해서 구글 드라이브를 이제 쫙 그 폴더를 정해가지고 권한 설정도 달리해서 거기에 여러 가지 뭐 위임 계약서, 그 다음에 주니어 변호사들이 쓰는 그 서면들, 그거를 이제 뭐 document라는 폴더를 만들고 변호사별로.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는 변호사별로 PC가, 뭐 물론 PC는 지금도 주어지지만 PC 안에 하드 드라이브 안에 다 이제 파일들이 들어가게 되니까 나중에 뭐 변호사가 퇴사를 하고 이걸 다시 자료를 받을 때 문제, 그 다음에 변호사들마다 파일을 저장하는 방식이 좀 달라지다 보니까 나중에 그거를 자료를 통합적으로 관리하는데 되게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한 6개월 전에 싹 바꿔서 구글 드라이브의 폴더를 다 만들고 거기에 일정한 방식으로 다 자료를 다 올리게 만들었죠. 과연 뭐 구글이 제대로 보안이 되느냐, 아니 뭐 세계 <laughs> 최고의 회사인데 뭐 그거 안 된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모든 자료를 올리죠. 그리고 이제 워드 프로세스도 HWP 아래 한글을 뭐 예전엔 많이 썼었죠, 저도. 그러다가 뭐 라이센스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또 오피스에서 뭐 엑셀이라든가 이런 것도 많이 같이 써야 되기 때문에 워드, 마이크로소프트 워드로 좀 옮겼어요. 근데 뭐 클라이언트들은 또 아래 한글을 많이 쓰니까 뭐 아래 한글을 또 그건 이제 뷰어로 많이 쓰고 기본적으로는 마이크로소프트 워드를 좀 쓰도록 이렇게 했었어요. 저도 이제 워낙 HWP에 익숙해져 있다가 워드로 바꾸려니까 힘들던데, 그러다가 <laughs> 이번에는 그 구글 Docs로 거의 다 바꿨어요. 그러니까 워드 프로세스는 그냥 구글에서 제공되는 구글 Docs로 거의 다 작업을 하는 거죠. 별도의 워드 프로세스 없이 이게 원칙을 구글 Docs로 쓰도록 이제 저희 사무실은 정해 놓았죠. 그렇게 해놓으니까 구글 Docs로 하게 되면은 진짜 이게 말 그대로 클라우드에서 이게 작업이 되니까, 만약에 A 변호사가 구글 Docs에 작업을 해놓은 거를 나중에 제가 들어가서 뭐 수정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어디에 가든 구글만 접속을 하면 다 볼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그게 좀 되게 어색했는데, 아, 뭔가 컴퓨터가 내 하드에 파일들이 저장되고 뭐 이렇게 해야 좀 뿌듯했는데, 말 그대로 우리의 공동의 어떤 작업 공간이 존재하는 거고 거기에서 구글 Docs로 돌리니까 이제는 저희 주니어 변호사들도 좀 익숙해졌어요. 그래서 정말 요즘처럼 뭐 코로나 같은 이런 경우에도 재택근무할 때 별 어려움은 없는 것이, 그 뭐 노트북이든 뭘 가지고 구글에 접속해서 거기서 작업을 하고 빠져나오고 작업하고 빠져나오고, 거기에는 그러면 이제 제가 관리자로서 계속 그 폴더를 관리를 하면서 생성하고 뭐 죽이고 이렇게 하니까, 그리고 이제 법원에 나갈 때는 패드에 그 소송 기록을 PDF로 딱 다운을 받아서 가죠. PDF로 다운 받아가고 책갈피가 이렇게 있으니까 뭐 서증을 본다든가 며칠자 준비 서면을 보는 것도 딱딱 찍으면 바로바로 되기 때문에 뭐 그렇게 하고 있고요. 하여튼 이 좀 디지털화 해야 되겠다는 그런 고민을 많이 했는데 상당 부분 좀 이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컨퍼런스 콜을 원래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물론 대면에서 회의하는 것도 좋지만, 그러니까 대면에서 회의를 하면 조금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는 그런 개인 클라이언트들은 그런 분들이 있는데, 회사 클라이언트들은 아, 바쁜데 뭐 왔다 갔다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뭐 예전에는 다양한 어떤 뭐 소프트웨어나 이런 게 필요했는데 요즘은 그런 거 없이 그냥 conference call이라는 게 딴 게 아니죠. 다중 통화만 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아니 그냥 휴대폰 켜놓고, 휴대폰 딱 켜놓고 스피커폰 해놓고 이제 그쪽도 필요하신 분 좀 같이 회의실에 앉아 계세요. 그러면 그쪽에서 뭐 과장님, 차장님 앉아 계시고 우리 쪽에서는 저하랑 또 주니어 변호사 한두 명 같이 이렇게 앉아서 스피커폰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물론 그 전에 이제 메일 같은 걸로 이제 주고받고 해서 내용을 안 상태 스피커폰으로 하면 회의를 잘만 진행하면 굳이 대면 접촉을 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스피커폰 활용을 되게 많이 해요. 스피커폰 활용을 많이 했는데 이게 이번에 뭐 코로나 사태에서도 여전히 스피커폰 활용을 많이 하고요. 제가 이제 뭐 클라우드 관련해서 지금 스피커폰까지 얘기가 나왔는데, 그 다음에 또 이제 카톡 얘기도 좀 말씀을 드리면, 이게 메신저, 그러니까 사건들 중에 막 급박하게 돌아가는 사건들이 있거든요. 급박하게 돌아가고 관련자들이 여러 명일 때 서로 의견을 주고받을 때 저희들은 이제 언제부턴가 단톡방을 열어요. 단톡방을 열어서 저희 변호사들 몇 명 들어가고 클라이언트들 몇 명 들어와서 뭐 나이를 불문하고 단톡방을 많이 쓰시니까 거기서 이제 계속 뭐 필요한 자료도 올리고 정보도 받고 그러면 이게 메일로 전체 답장하고 이러면 아무래도 이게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리고 이제 메신저도 다양한 업무용 메신저를 좀 써봤는데, 일단 의뢰인과의 커뮤니케이션은 저희들은 이제 급한 모든 사건을 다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단톡방을 운영을 해요. 그렇게 하고 이제 저희들 내부 직원들 간의 커뮤니케이션은 뭐 다양한 메신저가 있지만, 제가 예전에는 제가 페이스북을 많이 쓰니까 페이스북 메신저를 가지고 약간 인트라넷처럼 그렇게 썼는데 그것도 좀 문제가 있어서 이번에 구글로 한 6개월 전에 바꾸면서 구글에 보면은 메신저가 행아웃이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구글 행아웃을 가지고 개인별 다이렉트 메시지도 보내고 방을 만들어서, 그러니까 프로젝트별로 그 프로젝트에 해당되는 우리 변호사끼리 방도 만들고 또 전체 송무팀 방도 만들고, 그래서 여러 개 방에서 왔다 갔다 갔다 하면서 이제 행아웃을 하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게 뭐 제가 뭐 학번으로 87학번이고 어떻게 보면은 디지털화에 조금 늦을 수도 있는데 <laughs> 오히려 제가 원래 디지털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요즘 뭐 젊은 친구들보다 오히려 새로운 그런 어떤 디지털 문화에는 더 익숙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계속 새로운 어떤 디바이스나 플랫폼 또는 소프트웨어가 나오면 관심을 가지고 아, 요거는 뭐에 더 편하지? 이렇게 연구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춘천 가는 길에 첫 번째 주제는 이 클라우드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렸고요. 조금 있다가는 제가 지금 있는 곳이 공유 오피스인데 저희 사무실이 법률사무소가 공유 오피스에 있어도 돼? 라는 이제 그 점에 대해서 또 제 생각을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